반갑습니다. 성제준입니다. 제가 처음 박나래 씨에 대해서 영상을 찍을 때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결국에 현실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기억나시죠? 제가 제일 처음 말씀을 드렸던 게 지금까지 나왔던 얘기는 10분의 1밖에 되지 않는다. 기자들한테 좀 얘기를 들어보니까 박나래 씨 입장에 따라 가지고 매니저분들이 추가적으로 폭로를 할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거는 지금 10배나 더 될 만한 얘기다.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? 실제로 박나래 씨 같은 경우는 전격적으로 방송활동 중단을 선언하고 나왔던 프로그램에서 하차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조세호 씨와는 다르게 조세호 씨 같은 경우도 비슷하게 이제 그 하차하지 않았습니까? 근데 그 이후에 이제 그 추가 폭로를 하겠다라고 하는 사람은 추가 폭로를 안 하고 있죠, 그렇죠? 박나래 씨 같은 경우는 계속해가지고 추가 폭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유가 무엇이냐? 일단 그 폭로자 매니저분들과 합의가 잘 안 됐죠, 그렇죠? 사과도 뭐 안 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? 똑바로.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폭로가 나오는데 앞으로 이제 우리가 또 전개가 어떻게 될지를 본다면 제가 이상하다라고 생각했던 게 몇 가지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하나가 일단 전 남자친구의 문제였습니다. 전 남자친구의 글자 그대로 전 남자친구한테 회사 돈을 통해 가지고 월급을 매달마다 챙겨줬다라는 것인데 이거를 그냥 단순히 월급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? 매니저분들의 주장에 따르면 회사에 나와서 일을 하는 것도 아니었다라는 거거든요. 마치 그러다 보니까 흡사 이게 지금 뭐처럼 느껴지기도 합니까? 약간 좀 뭐 스폰이 됐거나 그런 식의 느낌까지도 드는 부분인데 요거는 제가 또 딴 영상을 통해 가지고 정리해 보도록 하겠고요. 추가적으로 박나래 씨가 매니저한테 그리고 또 주변 사람들한테 폭언을 일삼아 왔다라는 것도 이게 또 폭로가 나왔습니다. 어떤 내용이 있는지 그리고 또 술 주사와 관련된 사진까지도 또 파묘가 되고 있거든요. 정리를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박나래 씨 매니저가 폭로를 하게 됐던 결심했던 계기가 바로 이 술과 관련된 문제였습니다. 와인잔까지 던져가지고 응급실을 간 적이 있다라는 것인데 우선 일단 매니저한테 24시간 가까이 대기를 시키는 것도 말도 안 되고요. 뭐 번번이 뭐 그런 일이 있다라고 해도 말도 안 되는 일이죠. 그렇죠? 그리고 둘째로 이 지금 매니저분이 여자분입니다. 두 명이 다. 그 두 명의 여자한테 술을 마시게끔 뭔가 이렇게 압박을 하고 술을 못 마셨을 때 뭐 화를 같은 거를 낸다든지 그리고 또 24시간 대기하고 있다 보니까 새벽에 갑자기 박나래 씨가 술 마시다가 안주 같은 걸 사오라고 하고 안주를 제대로 안 사오면은 다른 뭐 종류를 사왔나 봅니다. 그러면 이제 막 불같이 화를 내고 심지어 와인잔까지 던질 정도였다라는 거 아니겠어요? 그러니까 평상시에 어떤 인성이나 그리고 또 그런 게 술을 마시면 드러나다 보니까 그게 이제 쌓이고 쌓였다가 결정적 계기가 뭐였다라는 겁니까? 방송하지 못했죠. 이거 뭐 이제 끝났는데 나도 신나라고 하는 2026년도 1월달 방송 예정이었던 저 방송 촬영 11월 달에 사고가 이제 터진 겁니다. 그런데 그때 당시 이제 그 나왔던 얘기가 그냥 폭언을 들었다 이 정도밖에 공개가 안 됐는데요. 이 매니저분들이 추가적으로 이제 그 폭언의 내용을 공개를 했습니다. 보니까 그 신규 예능을 촬영할 당시에 박나래 씨가 갑작스럽게 물건을 찾으라고 했는데 물건을 못 찾겠다라고 하니 왜 이렇게 못 찾냐, 일을 그냥 X같이 할 거면은 왜 하냐, 잡돌이 드잡이 한번 시켜야겠다. 드잡이라는 말은 처음 들어보네요. 또 잡돌이 이런 말은 제가 많이 들어봤습니다만 일을 왜 X같이 하냐, 이거는 뭐 X가 뭔지는 여러분들 상상에 맡기겠습니다. 뭐 똥같이 하냐 이런 건 아니겠죠. 심지어 지금 저 물건 같은 경우도 박나래 씨가 챙겨가라, 챙겨놔라 라고 얘기했으면 모르겠는데 매니저분들이 출발하기 전부터 뭐 챙겨가야 되냐, 가져갈 거 있냐 물어봤을 때 없다 없다만 한사코 없다라고 했다가 갑자기 찾아내라라고 했다라는 거 아니겠어요? 그런데만 저런 식으로 화를 내고 심지어 저런 식의 인격 모독적인 표현을 갖다가 많은 사람들 앞에서 스태프들도 있고 그리고 또 헤어 메이크업 하는 사람들 앞에서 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폭발했다라는 거죠. 뿐만 아니라 매니저들이 이제 퇴사 의사를 밝히니까 신규 프로그램 PD 그 작가들한테까지도 오늘 현장에서 우리 매니저들 괴롭혔냐, 왜 퇴사하냐고 하냐, 이런 식으로 또 막 폭언을 했다라는 거예요. 저 장면을 보고서 매니저분들이 생각하기에 박나래 씨가 또 뭐 한다? 남 탓한다, 이렇게 생각했다라는 거 아닙니까? 그것뿐만 아니라 약을 갖다가 또 제공이 이게 제대로 안 되니까 이런 것도 못 해주면 일을 왜 하나, 일을 참 진짜 뭐 같이 한다, 잡돌이 당할래. 평상시에 박나래 씨가 좀 좋아하는 표현인가 봅니다. 잡돌이라는 게. 저것까지도 이제 공개가 되다 보니까 여론이 완전히 이게 회복 불가가 돼버렸습니다. 보시는 바처럼 그동안 잘 숨겨왔다. 이 추천이 2,000개가 넘죠. 끝났다. 잘 가라. 세상 좋은 사람인 줄만 알았다. 압도적인 지금 다수가 거의 제가 봤을 때는 98%, 97%의 사람들이 박나래 씨에 대해서 지금 분노하고 있거든요. 특히나 추가적으로 이번에 박나래 씨가 2차 해명에 했었던 얘기, 매니저와 오해를 풀었다라고 하는 얘기도 거짓이라는 게 드러났습니다. 왜? 8일날 오해를 풀었다라고 하는데 9일날 매니저분들이 박나래 씨에 대해 가지고 고소를 진행을 했거든요. 아니, 8일날 풀렸다라고 하는데 어떻게 9일날 그거를 고소할 수가 있겠습니까? 그래서 그 내막을 갖다 좀 보니까 놀랍게도 그 이제 그 8일 새벽에도 박나래 씨가 술을 마시자라고 한 거예요. 화해를 한답시고 새벽 3시에 만났는데 그때도 박나래 씨가 인사불성이었던 겁니다. 놀랍게도. 그런데 예전처럼 다시 일하자 이런 얘기는 할 수 있지만 노래방에 가자라는 말만 만취해가지고 반복을 했고, 그래갖고 이게 뭐 사과도 안 되고 안 되다 보니까 그냥 뭐 빠이빠이를 했는데 그 다음날 이제 어떤 그 바로 이제 그 몇 시간 정도 지나고 난 다음에 어떤 기사가 나왔던 거예요? 오해와 불신을 풀었다, 이렇게 기사가 나오다 보니까 황당한 거 아니겠습니까? 그 매니저분들이 추가로 하는 얘기가 사건과 관련해가지고 거짓말에 대해서 사과하라. 왜 나 합의도 안 했고 당신과 이렇게 뭐 화해도 안 했는데 화해했다라고 해. 합의서 같은 거를 보냈더니 박나래 씨가 나 너무 무서워, 뭐 대인기피증 같은 것도 생길 것 같다라고 호소를 해가지고 야 이거 합의금은 안 되겠다라고 했더니 갑자기 박나래 씨가 이제 오케이 그러면 철저한 조사와 법적 증거로 해결하자, 이렇게 답이 됐다라는 게 가장 최근의 그 얘기였던 겁니다. 그러니까 박나래 씨가 지금 생각하는 게 모친이 이제 그 박나래 씨 뭐 모르는 상태에서 그런 식으로 매니저한테 뭐 2천만 원 가까이를 또 보냈다라는 거 아닙니까? 그 얘기가 됐거나, 그다음에 또 2차 그 이제 그 입장문에서도 매니저와 뭐 합의가 됐다, 원만하게 해결이 됐다, 이런 식의 메시지를 갖다 낸 것도 제가 보기엔 그냥 뭐로밖에 보이지 않아요? 언론 플레이로밖에 보이지가 않습니다. 시간을 좀 끌고 싶었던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중요한 자리, 자기 어떻게 보면 운명이 달려 있었던 게 12월 8일 새벽 3시에 그 만남이었던 거 아니겠습니까? 매니저분들이 박나래 씨 집까지 갔는데, 그런데 그렇게나 중요한 시기조차도 박나래 씨가 인사불성으로 취해 있었다라는 거예요. 어느 정도 그런 평상시에 술을 마신다라는 거냐? 찾아보니까 방송에서도 이미 사진까지 다 공개가 됐더라고요. 보시는 바처럼 이 식당인 것 같은데 완전히 지금 만취해가지고 박나래 씨가 인사불성인 거 보이고요. 김치까지도 저렇게 올려놓는데도 이게 뭐 깨어나지를 못할 정도이고, 한 번은 또 막 비가 와가지고 우산이 없다 보니까 뭐 저렇게 봉지를 갖다 하고 뭐 집에 간 적도 있었는데 저것도 마찬가지다라는 거겠죠. 그렇죠? 또 길거리에서도 지금 박나래 씨가 만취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, 그 다음에 식당에서도 완전히 지금 무슨 뭐 저 정도까지 취하기는 진짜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저도 뭐 술을 많이 마시는 편이고 자주 마시는 편입니다만 저렇게 이제 그 탑급의 스타라고 한다면은 평상시에 술 같은 걸 조절을 하고, 그리고 뭐 다른 거는 몰라도, 아니 지금이 어떤 시기입니까? 이 매니저분들의 폭로에 따라 가지고 자기 방송 생활이 끝장이 나냐 아니냐 이게 이제 결정이 될 수 있는 그런 시기인데 그 사과하는 자리까지도 저렇게 만취해 가지고 간다? 그리고 아까 전에 그 얘기 중에 노래방에 가자라고 얘기했다라는 것도 약간 좀 뭐라고 할까요? 의미심장하게 저는 들립니다. 일반적으로 여자분들이 술을 마실 때 노래방에 가자, 제가 그 세계를 잘 몰라요. 근데 노래방에 가자 뭐 이렇게 얘기하나요? 뭐 남자분들은 뭐 술 마시다가 야 뭐 노래방 가자 뭐 어디 가자 뭐 이렇게 이제 얘기가 나올 수 있다라고 해도 여자분들이 술을 마시다가 뭐 포차를 가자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있어도 노래방에 가자라고 하는 거는 쉽지 않아 보이는데, 저 노래방의 종류가 뭔지도 잘 모르겠고요. 뭐 남자가 나오는 그런 노래방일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분명히 일상적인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이 방송을 이제 그 파묘를 하다 보니까 이 연예인들도 방송이건 녹화건 이런 건 상관없이 약간 좀 은연중에 실제와 관련된, 그리고 또 실제 얘기들도 많이 좀 슬슬 뿌렸던 것 같습니다. 이시언 씨 같은 경우도 보니까 박나래 씨 이제 그 방송하면서 뭐라고 하는 거예요? 팔에 링거 자국이 있더라. 이게 이제 뭐 그냥 컨디션이 안 좋아서 지나갔다라고 하는데 알고 보니까 저게 이제 뭐였던 거예요? 그냥 단순한 링거 자국이 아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논란이 될 법한 얘기는 방송에서 당연히 안 하겠지만 반쪽짜리 진실은 분명히 얘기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제가 다음에 또 이 전 남자친구에 대해 가지고 또 영상을 한번 찍을 텐데요. 그때 같은 경우도 저런 방송과 관련돼 가지고 나왔던 얘기들을 종합해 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또 제가 기쁜 소식 한 가지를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, 제가 화장품 판매하고 있지 않습니까? 한 달이 지금 조금 넘었는데요. 무려 1012분이나 1000분이 넘는 분들이나 화장품을 이렇게 구매를 해주셨습니다. 실제로 구매한 개수 같은 경우는 어떤 분은 보니까 한 번에 막 10개를 구매하시기도 하고 막 5개, 막 2개 이렇게 구매하시다 보니까 실제 개수는 더 되는데 1000분이 넘는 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네이버에서 같은 경우도 놀랍게도 스킨 토너 분야에서 저희 미미미 화장품이 16위를 차지하는 또 기염을 토하기도 했습니다. 다 여러분들 덕택이고요. 뿐만 아니라 리뷰도 정말 감사드립니다. 많은 분들이 써보시고 5점, 4점 정말 만족했다라고 하는 리뷰가 직접 여러분들이 들어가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뭐가 좋냐? 제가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은 이런 리뷰가 있어요. 사용 후 피부톤이 한결 밝아지고 피부결이 매끄럽게 정리되어 화장도 잘 먹다. 제일 마음에 든 점이 또 발림성이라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불필요한 화학 성분 같은 거 없이 쌀 본연의 영향으로만 구성이 되어 민감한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뭐 영상 찍거나 이런 거 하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얼마나 막 꼼꼼하게 제가 하겠습니까? 얼마나 또 그리고 막 뭐 박나래 씨 표현으로 막 잡돌이로 막 돌렸겠어요. 그렇죠? 그래서 제가 잘 만들었으니까요. 많은 분들이 벌써 선택해 주셨고 많은 분들이 벌써 효과를 보고 계신다라고 하니 여러분들도 꼭 한번 구매해 가지고 써보시기 바랍니다. 구매하시는 방법은 네이버에 미미미 화장품이라고 검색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제가 이 영상의 고정 댓글에다가 구매할 수 있는 링크도 남겨둘 테니까요. 그 링크 통해 가지고 들어가셔서 구매하실 수도 있습니다. 많은 관심과 구매 부탁드립니다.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